네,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느보입니다. 오늘은 제가 피씨 버전 원커맨드 사용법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어, 일단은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은 이런 식으로 뭐 구 마인크래프트라 아니면 마인크래프트 포럼 이런 곳에 가면은 뭐 이런 식으로 command block 원커맨드가 있어요. 이런 거를 뭐 유튜브에다가도 검색할 수 있고 제 유튜브에도 많은데 뭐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어, 주소에 들어간 다음에 command를 복사하면 됩니다. 복사. 이게 원커맨드거든요. 이 command로 이 command를 복사해가지고 이 컨트롤 C 해가지고 복사하시면 됩니다. 이, 그리고 이 command를 복사하신 다음에 어, 마인크래프트를 켜가지고 거기서 어, 명령 블럭을 이용해서 어, 활성화시키면 되는데 어, 그거는 곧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command를 복사하시면 이제 준비하셨으면은 이제 마인크래프트를 켜야겠죠? 일단은 여기 command 보시면은 일 점 팔 점 구 아니면은 일 점 십 점 이 버전으로 어, 사용하라는 말이잖아요. 그러면은 일 점 팔 점 구나 일 점 십 점 이 버전으로 가급적이면 준비하는 게 좋겠죠? 이런 식으로 일 점 십 점 이 버전을 준비합니다. 일단은 마인크래프트에 들어가야 되겠죠? 이렇게 마인크래프트를 실행했습니다. 그러면은 어, 싱글 플레이에 들어가가지고 어, 세계를 하나 만들어줍니다. 우리가 세계 유형, 세계 유형이나 뭐 이런 거는 굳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치트 허용은 무조건 켜야 되겠죠? 자, 이렇게 새로운 세계 만들기. 자, 이렇게 새로운 월드에 들어왔죠? 아이고. 이렇게 칠십을 해두고 일단 명령어를 쳐야 되는데요. 일단은 명령어가 지금 안 보여, 작아서 안 보이니까. 자, 슬래시 친 다음에 give 그리고 더블유피 가까운 플레이어에게 마인크래프트 command block 개수 한 개, 이게 에프엠이죠, 명령어에. 이걸 쳐주면은 이렇게 명령 블럭이 저에게 들어옵니다. 이렇게 command는 이겁니다. 자, 이렇게 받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여기다가 콘솔 명령어 아래다가 준비한 원커맨드를 복사해줍니다. 이렇게 복사해주고선 뭐 원커맨드 조건에 따라서 뭐 redstone이 필요할 수도 있고 항상 활, 활성화가 어, 필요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이게 가장 기본적인 세팅이죠. 그리고 완료 눌러주면은 이런 식으로 막 주저리 주저리 막 써있어요. 어, 내용을 이해는 못합니다. 그리고 옆에다가 늘 그랬듯이 redstone을 활성화시켜주면은 이런 식으로 어우, 자, 이런 식으로 command 덩어리가 나오죠. 덩어리. 그러면 이제 뭐 여기다 표지판이 붙어 있어가지고 뭐 표지판으로 그 원커맨드를 활성화할 수도 있고, 원커맨드를 없앨 수도 있고, 뭐 원커맨드 뭐 제작자나 그런 걸 밝힐 수도 있는 거죠. 일단 이렇게 하면 원커맨드가 일단 이 원커맨드 같은 경우는 활성화가 됐어요. 이제 원커맨드를 즐기면 되겠죠. 저 같은 경우는 탁구 원커맨드를 어, 준비했기 때문에 탁구 원커맨드를 즐길 수 있는 겁니다. 일단은 뭐 이렇게 간단하게 마인크래프트 피씨 버전 원커맨드 적용법에 대해서, 사용법에 대해서 어, 가르쳐 드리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